오늘은 성별이 다르면 절대 모르는 이성의 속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지 주머니에 손 넣고 다니는 남자의 상황입니다.
야, 쟤는 왜 맨날 바지 주머니에 손 넣고 다니냐?
혹시 자기가 멋있어 보이는 줄 아나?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가오를 잡으려고 그러네.
남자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허벅지 너무 따뜻해. 내 허벅지 사랑해.
두 번째는 마스크를 이렇게 쓴 여자의 상황입니다.
마스크를 왜 저렇게 쓰는 거야?
머리 작아 보이려고 그러는 거 아니요?
저렇게 쓸 거면 마스크를 뭐하러 써?
여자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하루 필름 찍기로 했는데 화장 지워지지 마라 제발.
세 번째는 사귀기 전에 상대방이 이렇게 물어볼 때의 상황입니다.
야, 내가 잘생겼어? 아님 차은우가 잘생겼어?
차은우.
여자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질문의 의도가 뭐지? 눈깔 찔러버릴까? 야, 내가 예뻐. 아님 장원영이 예뻐.
장원영,
남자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장원영.
이번엔 사귀는 상황에서 상대방이 이렇게 물어볼 때의 상황입니다.
자기야, 내가 잘생겼어? 아님 차은우가 잘생겼어?
차은우.
여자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서운해하겠지? 귀여워. 근데 진짜 차은우가 더 잘생겼. 자기야, 내가 예뻐. 아님 장원영이 예뻐.
당연히 자기가 예쁘지. 장원영 내 스타일 아니야.
남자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장원영. 장원영 사랑해. 장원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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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원영.
그럼 여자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뭔 개소리야. 당연히 장원영이지.
오늘은 성별이 다르면 절대 모르는 이성의 속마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사람의 속마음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속마음을 읽어보겠습니다. 1부터 10까지의 숫자 중 하나를 골라보세요.